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권인숙입니다. 추석 분위기를 좀 내보려고 한복 색깔이 좀 들어가 있는 듯한 원피스를 <laughs> 입어봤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기운이 감돌고 하늘도 높아지는 걸 보니 완연한 가을입니다. 추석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긴 휴가가 저도 기다려지고 기대도 많이 됩니다. 근데 올해 추석은 코로나19로 인해 고향길로 가는 발걸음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저도 부모님 뵈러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연로하셨고 정부의 이동을 줄이라는 간절한 바람에 호응해야 할 것 같아서입니다. 직접 뵙고 나누지 못하니 더 좋은 덕담을 전화로 나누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주변에 선물을 넉넉히 하는 것도 서로를 위로하는 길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위축된 경기 탓에 직장을 잃거나 아이들 돌봄에 반복적인 임시휴직을 감내하는 많은 분들, 특히 독박 돌봄에 지쳐있을 여성분들, 지난 여름 수해 피해를 겪으신 분들, 마음 편히 명절을 즐기지 못할 사연이 있으신 분들, 그 모든 분들께 따뜻한 위로와 힘내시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각자의 삶에 행복과 편안함이 깃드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된 것 같아요?
됐나요? 그냥 하죠 뭐. 이렇게 안 보고. 그냥 안 보고 그냥 하죠 뭐. 그게 낫지 않을까요? 그 긴 휴가가 기대되고 말이 잘 안 나오네. 아무래도 하긴 해야 되겠다.
프롬프터 하는 게 낫겠죠.
하는 게 낫겠어.
제가 빠르게 입력할게요, 그러면.
예, 그래요.
네.